자, 베팅 금액의 마술의 기술, 설정 마술의 기술을 터득하려면 그냥 뭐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. 우리가 카지노 바카라 경영 전략의 기술 형태를 공부했듯이 여러 가지 꼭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. 자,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임 시드 머니에 따른, 일단 게임 시드 머니가 형성이 돼야 되겠죠. 게임을 하려면 어, 그 머니에 따른 여러 가지 베팅 설정 방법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베팅, 여러 가지의 베팅 설정 방법을 공부한 후에 베팅 머니를 이 설정에 적용을 하는 것이 베팅 금액의 마술을 펼칠 수 있는 첫 번째 기술적인 중요한 부분입니다.